안녕하세요, 초보농부입니다. 제가 오늘 수험생들에게 권하고 싶은 먹거리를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앞에 보이시는 아로니아입니다. 어제 사실 지인분 초청으로 여기 밭에 왔다가 수확하지 못하고 있는 아로니아를 보면서 가슴이 아팠거든요. 그래서 미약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생각하다가 오늘 급히 촬영하게 됐습니다. 일반 분들은 저기 아로니아와 블루베리를 많이 혼동하시죠? 같은 베리 종류니까. 근데 블루베리 같은 경우에는 단맛이 나고 어, 수요층이 있어서 아직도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근데 아로니아 같은 경우에는 어, 떫은 맛 때문에 어, 생거로 드시기가 거부하기 때문에, 그리고 수요층이 좀 적어서 지금 굉장히 농가들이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효능면에서 보면은 아로니아가 굉장히 자존심을 상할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안토시안 함량이 무려 블루베리의 사십 배, 포도 열두 배입니다. 아, 여기서 뭐 오해가 있을 수도 있지만 블루베리와 포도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블루베리 포도도 영양가가 엄청난데 그보다도 안토시안 함량이 사십 배란 겁니다. 어마어마하죠? 저희가 아로니아 같은 경우는 이제 단맛, 신맛, 떫은 맛, 이 세 가지 맛이 존재합니다. 근데 이 떫은 맛 때문에 단맛을 느끼실 수가 없기 때문에 생으로 드시기가 거북해서, 어, 수요가 떨어지는데, 이건 익히시며 드시면은, 어, 떫은 맛이 사라지기 때문에 드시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드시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서 첫 번째가 이제 주스로, 특히 바나나, 우유, 요구르트 등과 주스로 드시면은 바나나가 떫은 맛을 중화시켜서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서 아로니아 효소, 효소 같은 경우에는 아로니아와 설탕을 한 십 대 육에서 십 대 칠 정도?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는 아로니아 담금주입니다. 이건 제가 나중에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건데, 아로니아 담금주 드셔보십시오. 명품입니다. 그리고 아로니아 밥, 밥할 때, 어, 밥 위에 얹어서 아로니아 밥을 하면은 색깔도 좋고 굉장히 영양가도 풍부합니다. 그 외에도 아로니아 수제비, 부침개, 잼 등이 있기 때문에 개인 취향 선호도에 따라서 이렇게 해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가장 중요한 효능 같은 경우에는 아로니아는 저기 베리 종류 중에서도 옛날부터 유럽에서 저기 왕족과 귀족들이 만병통치약으로 사용했었어요. 그래서 별명이 킹스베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 외에도 항산화 효과, 노, 노화 예방과 피부 미용, 다이어트 효과, 혈관질환 예방, 그리고 가장 제가 중요시 여기는 눈 건강 효과.
눈 건강 효과인데 우리 학생들이, 자녀분들이 공부하는 의지가 있는데도 피로도를 빨리 느껴서 집중하지 못한 경우가 있죠. 그게 다 지금 눈 피로 때문에 대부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 수험생들에게 조금이나마 어, 도움이 됐으면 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소개해 드리는데, 예, 단점이 한 가지가, 두 가지가 있어요. 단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비싸다. 두 번째는 어, 변비에 악화시킬 수 있다. 이 단점이 있는데, 어, 비싼 거는 해결됐습니다. 과거에는 블루베리 두 배 정도 하다가 지금은 가격이 굉장히 싸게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주위에 보시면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 해결됐고, 이제 변비에는 어, 좀 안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거든요. 그것을 잘 참고하셔서 드시면 될 것 같고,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건강에도 좋은 이 아로니아를 많이 드시면은 어, 가족 건강도 지킬 수 있고, 또 아로니아 농가도 어, 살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몸에 좋은 아로니아 많이 드시고 건강 지키십시오. 감사합니다.